우연히 태어난 나비인데.
주한이가 밥 가지고 온다.
아빠는 인가동이.
아빠는 응가쟁이. <laughs> 뿌이 이렇게 해야지.
뿌이?
뿌이. <laughs> 주한이 어디 갈 거야?
뿌이? 도안이 상어 보러 갈 거야, 아빠랑.
<gasps> 엄마는?
엄마는 집에 갈 거야.
엄마는 집에 있어? 주한이 아빠랑 둘이서 상어 보러 갈 거야?
둘도 상어 보러 갈 거야.
알겠어. 엄마 집에 있을게. 알았지? 주한이 안녕. 주한이 잘 가.
엄마, 도안이 안녕. 나 도안이 간다.
안녕. 안녕. 상어 잘 보고 와, 아빠랑. 빠빠이.
에이, 아빠랑 상어 보러 가.
주한아, 여기 봐봐. 주한아.
여보세요.
엄마 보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안이 없어요.
<laughs> 주한이 없어요. 주한아. 주한이 아파요? 얼굴이 빨개, 주한이가.
어?
아파, 주한이. 이렇게 덮고 있어, 추우니까. 우와. 주한이 산타 할아버지 같네.
엄마 뭐해?
엄마 주한이 찍고 있지?
아빠 뭐해?
아빠는? 아빠는 화장실 갔지?
화장실에 인가하지?
<laughs> 아빠 응가하고 있어.
하나. 아빠인가?
아빠 응가하고 있어, 진짜?
아빠는 인가 동이.
아빠는 응가쟁이야? <laughs> 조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집에 멍 찍어도 돼, 엄마가.
엄마가 지금 찍고 있어, 주한이.
엄마
주한이 너무 잘생겼다.
뭐해?
주한이 찍고 있어. 주한이 찍고 있어, 엄마. 우리 그거 부를까? 고래의 노래?
지붕 지붕 바다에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도 가장 예쁜 고래야 아주 아주
나의 이 어딘가에 세상에서 예쁜 목소리로 고래야.
와 고래다.
아, 고래다. 코코룰루
코코요요 뽀뽀요요 뽀뽀요요 가장 예쁜 목소리요 노래 보여줘요.
뽀뽀룰루 목소리로 내 불러줘요.
우와 고래다.
와, 고래다. <laughs> 룰루 룰루.
뽀뽀요요요 뽀뽀요요요 뽀뽀요요요요요.
<laughs> 아, 잘했다. <laughs>
나비야.
나비.
주한이 그 쌀을 씻어요. <laughs> 쌀 깨끗이 씻어야 돼, 이렇게. 봐봐, 뽀얘졌지, 주한아. 봐봐. 이렇게 뽀얘졌잖아. 이 뽀얀 국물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씻어야 돼. 자, 됐고. 쌀 깨끗이 씻어요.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한다. 쌀을 깨끗이 씻어 버리자. 기다려봐. 물 한번 버리고. 오, 옳지. 또 깨끗한 물을 받자. 차가워, 주한아? 물 안 차가워?
우리 안 차가워.
물이 안 차가워? <laughs> 뭐야?
박부.
밥통이지. 이제 밥통을 열어볼게요. 오, 밥통에다가 이렇게 넣었어. 그 다음에 이거를 닫을게, 엄마가. 짠, 닫고 얘를 돌려줘. 주한이가 이제 이걸 꾹 눌러봐. 취사 버튼. 이걸 눌러. 꾹. 와, 그럼 주한이 밥이 되고 있는 거야. 주한이가 밥을 한 거예요. 다 된 거 보여줄게. 짠! 우와, 주한이가 밥 다 됐지? 일로 내려와. <laughs> 오, 여기도 눈이 쌓였네. 우와. 우와. <laughs> 히히.
이거 뭐하고?
우와, 눈이야, 주한아. 안 차가워?
안 차가워.
눈이야, 그거. 눈이 엄청 내린다, 그치? <laughs> 눈 내리니까 좋지, 주한아. 눈이 너무 이쁘게 내린다. 우와, 눈 엄청 내린다.
이거 뭐야?
눈이 많이 내린다. 그치? 위에 봐봐. 하늘 봐봐, 하늘. 하늘 뭐 있지? 귀. <laughs> 눈 엄청 내리지?
우와, 많이 온다. 언니가.
주한이, 아유, 조심해. 뛰어가다 넘어져요. <laughs>
당원이 낙하영님 빨도에 뛰어있지요.
주한이 혼자 책 읽는 거야?
파파 뿌득뿌득 이빨에 파파 입
진짜?
고양이 태어나 다리 물고기 먹어요.
아, 맞아. 새우랑 작은 물고기를 먹는데 고래는
고양이 엄마도 고양이 아기도 배고프다도
지내요.
싫어.
아기 고래가 엄마 고래 옆에다 꼭 붙어 지낸대.
꼭 고도래.
<laughs>
샤샤 고래가 본돌이래요.
고래가 분수를 싸싸 하고 뿜어요.
아강이가 엎드려 통곡으로 다다 둥둥을 신너머나다.
맞아, 주한아. 아가미가 없어서 숨구멍으로 쉬는 거래.
호통 괜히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
응.
너티랑 봐요 봐요 뭐였던
혹동고래가 몇 시간 동안이나 노래를 부른대?
너티.
남자가?
안녕, 나는 더북이야.
아, 거북이 안녕.
더북이 무에 가랑 더기가.
아, 안 펼쳐서 엄마가 도와줄까?
와우, 더북이 구이 더 기네.
우와, 목이 엄청 기네, 거북이 목이. 엄청 길어, 목이. 응? 그다음 뭐야?
안녕, 나는 타도야.
어, 얘는 홍학이야, 홍학. 어, 홍학이야.
홍학고기 거도 거보도. 우와, 엄청 기네 홍학도.
홍학도 엄청 기네.
안녕, 나는 사진님이야.
난 사슴이야. 사슴 이쁘게 생겼다, 그치? 우와, 이게 뭐야?
사진이야.
응.
우와, 다리 목이 엄청 기네.
사슴 목도 엄청 기네. 우와, 귀여워. 아. 우와. 우와. 우와, 주한이 출발. 우와. 우와. 어, 조심해. 어, 무서워. 우와. 아. 우와, 잘 탄다. 어, 발 올려. 와, 잘 탄다, 주한이. 와, 잘 탄다. 아, 귀여워. 여보 뒤에 온다. 우와, 주한이 잘 탄다. <laughs> <laughs> 뒤에 봐, 뒤에. <laughs> 아빠랑 주한이랑 엄마랑 태워주는 거야, 할머니랑.
우와. 우와. 산타.
응?
빨리 자.
다이어트 할게.
알았어, 잘게.
할머니, 할머니, 빠빠이.
응, 빠빠이.
다음에 또 만나와.
응, 다음에 또 만나자.